어호, 익룡 잡아주세요. 개꿀.
일로 와, 일로 와. 여기 이렇게 앉아있어. 일로 와서. 앉아, 앉아, 빨리.
앉아있어.
가만히 있어.
가만있어?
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움직이지 마. 와도 때리지 마. 됐어, 이제 패. 한 발.
뭐랬는데?
됐다, 됐다.
맞았는데? 천 달았는데?
패, 패, 패.
미쳤는데? 뭐야?
야. 그렇지, 잘한다. 그렇지, 그렇지.
얘 꼬리 잘려?
응,
야, 얘 근처에서 계속 피다네?
응. 그러다가 뭐 이상한 거 걸릴 거야. 얘 거는 뭐 도끼 안경적이나 이런 걸로 안, 브레스다.
똥불에 쓴 거야. 어?
어, 자기가
뭐야, 이거 세차장이야? 세차장인데 완전히? 뭐 이렇게 험하게 죽지?
머리를 부시고 보옥을 먹겠어.
꼬리를 자르겠어. 얘 가는 데마다 썩은 내가 진동을 하는구만, 얘가.
근데 개느리잖아요. 조심해라. 멀리 떨어지는 걸 추천할게.
입냄새. 브레스구나, 저거.
아파. 어, 튕겼다. 슬슬 튕기는 시간인가 보다.
가고 있자요. 또 거기서 쪼그려 앉아있으면 돼요.
음. 아, 망했다.
동물 자체가 커다란 용뼈네? 저 이빨이 떨어지는구나.
아, 두 개도 안 맞았다. 어, 그냥 까시면 됩니다. 실패했어요. 깔린다. 우와. 오오, 오오, 브레스. 간파해, 간파.
나보고 죽으라는 거야?
피해요? 저것도 간파돼. 어, 이제 먹으면 돼. 뭔가 이상하지 않아, 피가?
어.
내 수복장이나 입어야겠다. 또 걸렸네. 내비둬. 이거 발자국 같은 거 잘 주워 먹어. 조사 캐스트 나오니까. 물론,
아!
저 물에 들어가지 마라.
물이 오염돼서 그래?
음. 저거 다 독이야. 또 걸렸네. <laughs> 저거 안 걸리게 해주는 거 있어. 장식주도 있고, 얘 거 바지 입으면 안 걸려.
아, 저 위로 올라가면 골치 아픈데. 이제 좀 힘들어. 원래 여기 오기 전에 죽이는데 지금 4명 피로 2명이서 잡고 있어서 더 힘든 거야.
아니야, 4명 피를 한 명에서 잡고 있어.
아, 그래?
우와, 넘어졌어.
고령 종류는 머리를 이렇게 까면은 넘어져. 와, 일로와, 일로와.
왜 넘어져 저거?
도끼가 없으면 그래. 근데 조심해. 갑자기 브레스 올 수 있어, 저 상태에서.
아, 얘 몸에 이제 도끼가 없구나.
음. 나 일어나면 죽을 것 같아, 어떡해. 오, 살았어. 저 그냥 깨. 아무것도 아니야. 나이스, 머리 뿌겠다. 브레스야, 조심해.
존나 달리고 있어. 존나 달리고 있어. 부채꼴로 다 죽네 저쪽.
저게 대경직 먹고 넘어지면은 도끼 같은 게 다 없어져. 그래서 뒤를, 머리를 열심히 까야 돼. 님 죽어요.
We hope you don't mind us taking care of this for you.
어, 잡았어. 잡았어. 힘들었어.
지움 열개 9개 쓰고 그레이트 회복약 한 30개 썼다. 응급약 다 바꿔 쓰고.
잘했어요.
아이템 사용 33번 봤냐? <laughs> 저거 다 그거야.
개멋있어.
물약이랑 지움 열매.